안녕하세요, 밝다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샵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규림이가 이제 머리를 커트를 안 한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커트를 굉장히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저한테 어떤 또 과제가 있을지 한번 규림이를 또 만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규림이 오랜만에 이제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머리가 아주 심각합니다. 머리 결도 굉장히 안 좋고 탈색도 굉장히 수차례 하고, 근데 거기에 복구 퍼머도 했었는데 그 위에 또 탈색을 하고 이제는 도저히 못 달고 다니겠다고 이제는 좀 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고민이 있는가?
여기 층이 이게 단차가 너무 심하고 뚝뚝 끊기는 느낌에 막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바야바같이 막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은 이렇게 손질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심해졌어요. 머리 결이랑.
그래서 그러면 규림이가 어떻게 어느 정도로 어떻게 자르고 싶은지 그런 게 있어?
길이는 한 이 정도?
그 정도에 제일 여기서 제일 어 뭔가 이렇게 좀 수정하고 싶은 데가 어떤 거야?
여기 이 부분이요.
이 부분? <laughs> 미역, 미역인데. <laughs> 거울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흔히 하는 이런 긴 앞머리 같은 느낌인데 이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앞머리로 하려고 해도 앞머리가 아니고 옆머리도 아닌 것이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일 문제라는 거지?
네.
그 미역 느낌입니다. 미역. 이쪽이 너무 많은 양이 이렇게 짧게 커트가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뭔가 밸런스가 이제 높이에 대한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아까 규림이 말대로 상한 거 이 정도 잘라내면서 이제 앞머리를 길이를 이제 그대로 하면서 여기다 이제 층을 좀 내게 되면은 그래도 좀 살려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규림이 진짜 오랜만에 커트하는 거라 지금 어떻게 보면 결 보시면은 이건 뭐 이렇게 드디어 좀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샴푸부터 하고 이제 점점 변하는 모습을 한번 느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샴푸하러 갈게요.
네.
자, 이제 커튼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튼콜은 제가 좀 잘 칩니다. <laughs> 자, 머리가 많이 엉켜서 저는 요 제품을 이제 주로 이용하는 피피엘 아니고요. 규림이가 저희 이제 팀 헤어질 때 선물을 사준 겁니다.
이게 뭐예요? 원래 이렇게 해요?
음, 그럼
<laughs> 언제 이렇게 했어요, 쌤이? 이거는 편집시켜주세요.
길이는 이 정도?
맞아요.
턱 쪽에 층이. 자,
짠.
똑같이 하는 거지 뭐. 자, 이제 사이드 커트 하겠습니다.
네.
살짝 저는 앞쪽이 좀 짧아지게,
왜 짧, 짧아지게, 왜 짧아지게 잘라요?
여기서 층이 좀 날 건데 살짝만 라운드 내는 일자 느낌으로 커트를 하고 싶어서 그냥 아주 스무스하게.
근데 제 얼굴형은 무슨 형이에요?
물고기 형입니다. <laughs>
물고기 형이 어딨어요?
혜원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신기하게 이게 좀 볼록 렌즈인지 뭔지 신기하게 물고기처럼 나오더라고요.
어, 물고기 같이 나와. 둥근 형인가?
둥근 형이었었는데 이제 턱끝에 필러를 맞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런 말을 해.
<laughs> 참 여자들은 진짜 참 예뻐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규림이 처음에 스무 살 때보다 지금 비교해보면 정말 여성스러워져 있고 정말 예뻐졌습니다.
층을 얼만큼 내요, 지금?
층은 지금 전체 기장의 삼분의 일 정도만 이제 좀 커트를 해가지고,
그럼 그 전에 있는 짧은 머리는요?
짧은 머리는 이제 약간씩 좀 커팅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있는 애들은.
음. 음.
그만해라.
싱싱싱싱.
왜 사이드를 뒤로 당겨서 잘라요?
이 위쪽에 있는 층도 앞쪽으로 가면서 짧아지지 않게 하고 싶어서 뒤로 다 당겨서 자르고 있고, 길이를 최대한 좀 킵하고 싶은 마음에. 오케이. 이제 앞머리를 길이를 설정하고 한번 잘라볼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뚜껑이 없어지는구나. 뚜껑이랑 뚜껑은 다 나왔었는데.
너 여기 앉아서 얘기해.
<laughs> 진짜 제, 아, 제 웃겨서.
여기 앉아. 앉아봐. 자, 오늘 그 규림이의 그 마음에 안 드는 머리에 그 그런 부분이 있었는지.
아, 또 나왔어요. 규림이요?
네. 이거 너 탈색머리 볼까?
뭔 경우요?
색이 더 누래졌어요. 이거 다음번에 삼십 볼륨 해야 됩니다.
규림이 머리 뚜껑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무슨 뚜껑?
왕뚜껑, 소뚜껑.
왕뚜껑? 그 영상 이후에 남자친구 생겼나요?
아, 영상 이후에 어떤 사람이 저 알아봤어요.
아, 진짜로?
네.
원래 혜연이가 아는 사람이야?
네. 봤다고 막 얘기해줬어요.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어떤 분이 와가지고 어, 유튜브에서 봤다고 머리 괜찮냐고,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봤는데 머리 괜찮으세요?
밝다는. 누가? 아, 맞아요.
이러면서.
뭐, 나한테 그랬어.
응.
악수했어.
응. 구독자는 적지만 그래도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었다.
음.
혜연이가 이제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가지고 얼굴이 좀 빨개졌었어요.
눈이 너무 아파.
오케이, 한번 머리 말리고서 밸런스 체크하고 이제 길이 체크해갖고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간단하게 머리 말리고 랩 드라이 좀 하고 이제 좀 질감 정리하려고 살짝 드라이 이제 끝에만 C컬만 잡아놓은 상태인데, 앞쪽에가 아직도 조금 무게감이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 앞머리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앞머리를 또 없앤다고 하니까 질감 정리 가볍게 한 후에 마무리 드라이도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지금 기장 괜찮아? 마음에 들어? 사이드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감을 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규림이가 숱이 정말 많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양감도 좀 많이 없애서 좀 소프트한 느낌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왜 웃어? 자꾸 옆에서 혜연이가 좀 웃겨가지고.
이거 처음 했을 때 저한테 했잖아요.
가위를 처음 사고 규림이한테 처음 했는데 이제 머리를 제가 다 뜯어놨습니다.
되게 어, 맞아요. 뜯는 느낌이었어.
네, 이게 또 쓰는 방법이 있었는데 교육을 받기 전이라 참 신기한 게 여러분 이제 보면은 가위도 좀 쓰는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기하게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던 간에 다 설명서가 있는데 가위는 항상 사고 설명서는 안 들어있잖아요. 가위마다 특성이 또 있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가위 아저씨가 가위에도 다 설명서가 필요하다.
믿어봐.
<laughs> 구독자 이름 정했어요.
아니, 구독자가 있어야지. <laughs> 구독자 이름.
오른팔?
구독자 생기면은 구독자
뭐라 해야 되지?
왼팔.
이름을 뭘로 할 거냐고 하는데
그래도 생각해놔야죠, 미리.
뒤에부터 질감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커트 이제 마무리 다 끝나고 일단 드라이까지 그냥 가볍게만 좀 앞쪽에 컬감을 좀 줬어요. 그다음에 좀 무거운 걸 바르려면은 저는 이제 이런 폴리시 오일 쓰고, 자, 새로운 여자로 탄생했습니다. 앞쪽의 길이는 최대한 안 건드리려고 이제 층을 이제 뒤쪽에서 짧으면서 길어지게 형태를 했고, 앞쪽에서는 앞머리를 따로 좀 설정을 해서 조금 가볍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긴 머리에서 이제 짧은 머리가 됐는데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근데 혜원이가 이제 상세샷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혜원님
네.
예쁜 모습으로 한번 또 나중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괜찮아요? 마음에 드나요?
네, 마음에 들어요.
외모가 떡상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만납시다. 오늘 고생했어요. 음.
고생하셨어요.